컬투쇼 투데이 베스트.
Today best.
사연을 좀 읽어드리도록 하겠는데 어저께 사연 방송 끝자락에 매일 퀴즈를 내드리죠.
내일 퀴즈.
그러니까 이 사연을 읽어드리고 과연 절반만 읽어드리고 이 사연이 얼마의 가격이 되겠느냐라고 올려달라고 했는데 좀 맞춰보는 순서죠.
네, 우리 뮤지 씨에 대한 목격담들 좀 사이사이 많이 올려주십시오. 어디서 이렇게 봤다, 좀 궁금한 점이 있다. 목격담들 쭉쭉 올려주셔야지 뮤지 씨가 좀 당황하게 만들어야 돼요, 뮤지
자,
네.
씨를요.
이따 얘기 좀 나눠보도록 하고요. 익명을 요구한 사연을 읽어드리겠습니다. 어저께 읽었었는데 끝자락에요. 지난 겨울 우리 할아버지가 동네 얼음이 언 개천가를 지나가는데 얼음 위에서 동네 할아버지가 아주 작은 개에게 썰매를 끌게 하려고 끙끙대고 있었대요. 할아버지는 호기심에 가던 길을 멈추고 그 할아버지 주변을 맴돌며 속으로 생각했대요.
아, 나도 개썰매 타고 싶다. 아, 개썰매 타고 싶다. 씨. 아씨, 개썰매 타고 싶은데. 씨. 아, 나 개썰매 타고 싶네. 아, 개썰매 타고 싶다. 타고 싶은데 개썰매.
진짜예요. 그대로 하는 거예요. 이게 이거를 애드립이 아니에요.
아, 애드립이 아니군요.
지금 있는 그대로 개썰매 타고 싶을 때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.
예.
한참을 관찰하던 할아버지는 다가가서 은근히 말을 걸었대요.
그 저기 뭐가 잘 안 되나 봐요. 아, 나 이거 참 안 되네 이게. 개썰매 한번 타보려는데 이놈 개는 영 작아서 안 돼요.
귀에만 보고 있던 우리 할머니는 이때다 싶어서 말했습니다.
우리 집에도 개가 한 마리 있는데 한번 데려와 볼까?
여기까지 읽었습니다. 여기까지.
어제 여기까지 읽었죠?
아, 아닙니다. 여기까지 읽었다.
아, 개가 무슨 개인데? 몰라, 그냥 뽀삐인데.
여기까지 읽었어요. 자, 동네 할아버지가
아, 뽀삐는 안 돼. 누렁이 정도는 돼야지. 아, 그래?
잠깐 실망한 우리 할아버지는 생각 끝에 다시 말했습니다.
저 있잖아요. 우리 집에 흑염소가 있는데 참 힘이 좋은데 한번 데려와 볼까? 오, 데려와봐봐, 데려와봐봐. 알았어, 내가 후딱 갔다 올게. 아, 근데 있잖아. 아, 나 개썰매 타고 싶은데 나 한번 꼭 태워줘야 돼. 어? 아, 당연히 그래야지. 얼른 데려와봐.
할아버지는 당장 집으로 달려가 흑염소를 끌고 왔어요. 두 분은 신나게 흑염소를 개썰매에 묶었죠. 하지만 흑염소도 썰매 끌기에는 역부족이었고 흑염소랑 작은 개를 같이 묶어봤지만 꼼짝도 하지 않았어요. 이제 포기해야 하나 싶었던 그때 어떻게든 썰매를 타보고 싶던 할아버지가 말했습니다.
있잖아. 우리 집 손주름이 힘이 참 좋네. <laughs>
손주.
<laughs> 개랑 염소랑 손주가 <laughs> 조합 웃긴다.
어때? 불러와볼까?
집에서 귤 까먹던 저는 어느 순간 정신을 차려보니 썰매에 묶여 있었어요.
저는 당황스럽긴 했지만 온 김에 효도한다 생각하고 열심히 썰매를 끌었어요. 그런데 저를 또다시 당황시킨 동네 할아버지 한 말씀이,
아, 이거 남의 손주한테 초면에 이런 말하기 좀 그런데 개썰매가 내가 원하는 느낌이 영 안 사네. 그래서 말인데 네 발로 좀 끌어주면 안 되겠나? 오, 맞다, 그거였다. 야, 임마, 네 발로 끌어 임마.
저는 끼고 있던 장갑이 축축이 다 젖도록 개천을 네 발로 누벼야 됐습니다.
이거야, 이 맛이야. 세게 세게 이리야, 달려. 야, 마 달려 임마.
그렇게 저는 개가 되어 거의 1시간 넘게 개썰매를 끌고 다니며 중노동을 하고 나서야 집으로 풀려날 수 있었어요. 그런데 저를 기절초풍하게 만든 할아버지 마지막 한마디.
내일 또 봐.
다음날 저는 무서운 개썰매들 할아버지들을 피해 도망다녀야 했어요.
자, 이제 뭐 0원부터 10만 원까지 이제 줄 수 있습니다.
네.
네, 저는 7만 원 드리겠습니다.
아, 얼마요?
저는 6만 원 드리겠습니다. 네, 네.
6만 원. 왜 6만 원이죠?
아, 할아버지가 없어서 항상 할아버지가 있는 분들을 부러워했는데 이분만큼은 그렇게 부럽지가
뭐 자기 맘이죠 뭐.
<laughs> 그래요.
<laughs> 않네요.
저도 7만 원이요.
7만 원입니다.
네.